알로하.
이번엔 신들의 섬 하와이 편!
야, 니네들도 선생님 부끄럽냐?
기획 영상도 고여버린 용쌤과 함께
자, 우리 여기 여자 강사 끝에서
하와이 여행 지금 시작합니다. 삼디세끼.
내가 왔다 하와이, 아, 내가 왔다 하와이. 아, 장난 장난 아니야. 하와이 와, 뭐 와. 장난 와, 하와이 비 오나 비 오나 지금 비, 하와이 지금 비 온 와. 도착하자마자 비 오나 하와이 와. 내가 왔다 하와이 비, 비 온다 하와이. 요게 그 banyan tree라고 부르는데 왜 그 니네들 그 타잔 알, 알잖아. 타잔. 타잔이 이거 이거 타고 댕기는 거잖아. 타잔이 타잔이 이거 타고 댕기거든. 그리고 요게 진짜 이게 보면은 뭐 뭐 따로따로 있는 나무 같잖아요. 그럼 이게 자세히 위에 이렇게 보면은 한 나무입니다. 이 전체가 한 나무예요. 이 전체가 한 나무로 연결되어 있는 그 banyan tree라고 부르는 어, 타잔 나무라고 불리는 어, 그런 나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와, 실제로 와서 내 말만 들었는데 실제로 와서 이 실제로 막 보니까 음, 장난이 아니네요. 이, 이거라도 한번 매달려 볼까? 이게 끊어지는 거 아니야? 하여간 하여간 그런 말씀 드리고, 지금 이 뒤에 보면 이제 고등학생들이 있는데 이 고등학생들 물어보니까 내가 물어봤거든요. 방금 학생 한 명 잡아가지고 남학생한테 물어보니까 어, 뭐하러 왔니? 이렇게 하니까 뭐라 뭐라 얘기하는데 잘 못 알아들어서 반밖에 못 알아들어가지고 아, 그 이게 고등학생이랍니다. 근데 이 고등학생 물어보니까 아까 대충 얘기한 거 들어보니까 약간 이렇게 하와이안 피가 좀 이렇게 섞여 있는 학생들이 다니는 학교인가? 명확하게 몰라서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무상교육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무상교육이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게 하와이다 이렇게 어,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아, 이쪽에 보고 있는 게 지금 이올라니 궁전이라고, 쌤 뒤에 있는 게 이올라니 궁전이거든요. 이올라니 궁전.
어, 미국에서는 유일한 왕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유일한 왕궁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저 안에 들어간 투어가 한 두세 시간짜리 투어가 있다는데, 이제 선생님이 여행을 하는 과정 속에서 그 한번 들어가 보든지, 그거는 이제 일정을 좀 한번 잡아 보도록. 내가 누차 얘기하지만 지금 하와이는 뭐 아무것도 지금 일정이 없습니다. 아무것도 일정이 없고 갑자기 어, 강의 끝나자마자 비행기 타고 바로 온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그런 말씀 드려요. 그리고 저 길거리 넘어가 보시면 어, 통일왕이라고 부르는 카메하메 왕 지금 동상이 있거든요. 그 동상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와이 도착을 했으니까 아, 하와이 전반적인 부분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아니 할래 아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선생님 꼭 여행까지 와가지고 그렇게 어, 수업식으로 해가지고 설명을 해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어, 선생님 본연의 임무를 다 합니다. 그죠? 용쌤은 용쌤답게 해야 되니까 하와이 전반적인 부분에 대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이렇게 돼요. 이게 그 하와이 같은 경우는 아, 섬 개수 자체가 한 백사십여 개의 섬으로 돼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가장 대표적인 섬 하면 한 여덟 개의 섬이 있다고 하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관광을 많이 오는 섬 있잖아요. 선생님이 지금 와 있는 데가 오아후거든요. 오아후. 예, 관광을 많이 오는 섬 하면은 카우아이 섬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 지금 와 있는 데가 오아후 섬이고, 그 다음에 마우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하와이에서 가장 큰 섬이 바로 빅 아일랜드란 말이에요. 빅 아일랜드. 그래가지고 일정에 들어가 있는 게 마우이 섬, 어, 가는 일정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빅 아일랜드는 원래 그 원래 뭐 왜냐하면 빅 아일랜드를 여러분들 가시면은 킬라우에아 화산이라고 해가지고 거기 현재 그 활화산이거든요. 화산 활동이 실제로 일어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용암을 실제로 볼 수가 있어요. 근처에 가가지고. 그래서 내가 어 사실 하와이 여행 이제 기획을 하면서 내가 반드시 간다, 반드시 간다 했는데, 중요한 거는 선생님 여행 오기 며칠 전에 어 지금 몇십 년 만에 처음으로 엄청나게 대폭발이 있은 거예요. 화산 대폭발이 있어가지고 아주 위험하지만 않으면, 너무 심하게 위험하지만 않으면 웬만해서는 들어가가지고 어떻게든 내가 우리 제자님들한테 용암 흐르는 모습 이렇게 보여주면서 어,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완전 전면적인 지금 통제가 돼 있는 어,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이건 거기 있는 주민들도 지금 다 대피하게 된 그런 상황이니까. 킹 카메하메하, 킹 카메하메하, 카메하메하 어, 일 세 동상 앞에 지금 선생님이 와 있네요. 아, 니네들도 민망하죠. 선생님은 더 민망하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아, 카메하메하 왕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시작하지 않고서는 하와이 역사를 갖다가 얘기를 할 수가 없는 부분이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왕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원래 이 왕 같은 경우는 어, 빅 아일랜드의 어떤 지역을 갖다가 통치하던, 조그만 지역을 갖다가 통치하던 왕이었는데, 여러분들 그 천칠백 원래 이제 여기 하와이 같은 경우 태평양 중간에 있는 섬으로서 다른 사람들한테 발견이 거의 안 된, 어, 그렇게 그 존재감이 전혀 없는 섬이었거든요. 원래 지금은 이제 관광지로 해가지고 장난이 아니지만은 존재감이 전혀 없는 섬이었는데 이걸 갖다가 누가 제일 처음 발견을 하게 되냐면은, 어, 천칠백칠십팔 년에 어, 영국인이었는데 제임스 쿡 이렇게 부르고, 여기 하와이 사람들은, 어, 제임스 쿡을 갖다가, 어, 뭐라고 부르냐면 캡틴 쿡 이렇게 부릅니다. 캡틴 쿡, 선장이었거든요. 선장. 그래가지고 이 쿡이 여기를 발견을 하게 되면서 서양의 문물을 갖고 들어온 거예요. 이쪽 서양의 문물. 그때 대표적인 게 서양 무기를 갖고 들어왔죠. 그래서 뒤에 있는 카메하메하, 그 카메하메하 같은 경우는 이 서양 무기를 갖다가 그 쿡으로부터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전달을 받게 되죠. 그래가지고 이, 어, 서양 무기를 활용해 가지고 빅 아일랜드 지역에 있던 조그만, 어, 그 국가에서 시작했던 카메하메하가 이 하와이 전 지역을 갖다가 그 전쟁을 통해 가지고 이제 통일을 하게 된다. 이렇게 하는 게 통일왕이라고 부르는 것이 바로, 어, 카메하메하다. 이렇게, 어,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가라고. 안녕. 너 정말 무섭게 생겼구나. 독수리야? 알로하, 알로하, 너. 아.